차이로 결국 세 번째 판은 통하지 않았군요.
자, 계속해서 비호부 통합장사 마지막
씨름 기술 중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삿바 잡는 기술입니다.
네.
4강 선발전 청사파 경상북도 김경수 입장.
그 다음 또 마무리는 삿바 당겨 붙이는 기술이에요.
그렇군요.
이 기술을 빼면은 다른 기술을 뭐 다리 기술, 허리 기술, 손 기술을 아무리 잘한다 한들 이 삿바를 잘 이용해야만이 이 기술이 성립되기 때문에 정말
네.
그에 맞서는 홍사파입니다.
정교한 기술, 이제 마무리 기술을 더 갈고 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씨름사랑의 김보미 입장.
자, 8강 마지막 경기입니다. 경상북도 소속의 김경수 선수입니다. 48살 170cm의 신장입니다. 상대는 서울씨름사랑회 김보미 선수입니다. 17살 160cm의 신장입니다.
자, 어제 끝난 이거 국화급에서 1위를 차지했던 청사파의 김경수 선수, 그 상대는 매화급 가장 낮은 급에서 3위를 차지했던 김보미 선수.
네. 국화급은 70kg 이하고요. 매화급은 60kg 이하인데 이번에도 김보미 선수가 이 8강에 올라왔는데요. 17살 역시 여고생 씨름 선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체격의 차이와 신장의 차이, 나이 차이가 좀
서울 4대부고 1학년 재학 중인데요.
자, 청사파의 김경수 선수는 씨름 삿바를 착용한 지 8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 선수고,
나는 선수끼리 붙었습니다. 자, 올해 나이 48세, 신장 170에 경상북도 김경수 선수대
네.
이제 김보미 선수는 3년 차.
역시 올해 나이 17세입니다. 서울씨름사랑의 김보미, 신장 160.
이번 대회 김경수 선수는 국화급에서 1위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어제 경기가 펼쳐졌던 제17 구례 여자대회 국화급 비호부에서 우승을 차지한 김경수 선수대, 자, 매화급 비호부에서 3위를 차지한 김보미 선수의 경기 첫 번째 판 경기입니다.
참 이번 대회는 서울씨름사랑회 17살 여고생들이 아주 좋은 <laughs> 활약을 계속 보여주는데 8강 올라온 것도 대단한 거군요. 지금 115명이 출전한 비호부예요. 통합장사.
청사파의 김경수 선수 딸이 23살이에요.
예, 안다리 들어갔는데 버텨냈습니다.
안다리와 밀어치기,
자, 김경수가 밀어보는데요. 안다리! 자, 안다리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김경수의 밀어치기! 김보미의 안다리를 무색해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김경수 선수가 밀어치기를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자, 딸보다 어린 김보미를 상대해서 정말 힘을 좀 썼죠.
네.
<laughs> 특히 이 김경수 선수는 이쁜 딸 세령이를 위해서 씨름을 해서 엄마의 든든한 힘을 한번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자, 세령이보다도 더 어린 김보미를 일단 안다리 대치기로 첫째 판을 가져갔네요.
<laughs> 예. 딸 세령 씨가 23살이라고 하고요.
<laughs> 김보미는 지금 17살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17살입니다. 계속 지금 매치업이 어머니 뻘 되는 선수들과 <laughs> 계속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그래도 엄마의 힘이 굉장히 셉니다.
3판 2선 선발전 구례여자장사 및 전국장사씨름대회 여자부 통합장사
지금 다 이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아줌마의 힘, 엄마의 힘이
비호부 4강 선발전
예.
얼마나 강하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마지막 4강 선발전 경기, 이 경기에서 이기는 선수가 여자부 비호부 준결승전에 마지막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대로 또 이 씨름판의 매력이 이렇게 나이차를 뛰어넘는 또 선수들끼리의 지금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경상북도 김경수 선수가 2대0으로 먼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특히 우리 씨름은 엘리트 스포츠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생활체육은 또 좀 있으면 금년 연말에는 가면은 전국 각 초, 중, 고 일반 장 청년부를 다 합쳐서 하는 대통령배 생활체육 씨름대회가 다 10개 부에 걸쳐서 있습니다.
예. 네.
둘째 판.
자, 김보미 선수가 자 어떻게 상대하려는지. 일단 노련미에서는 김경수 선수가 앞서고 젊은 패기는 김보미 선수가 앞서는데,
안다리 들어가는데요. 그 타이밍에 김경수의 밀어치기 2대 0으로 경상북도 소속의 김경수 선수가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밀어치기입니다. 경상북도 김경수 거침없이 밀어치기를 성공을 시키면서 여자 비호부 통합장사 4강에 마지막으로 진출합니다.
자, 노련한 김경수 선수 뭐 기술로보다는 상대의 움직임을 봐서 상대 중심에 따라가면서 상대 중심이 약한 부위를 허점을 그걸 노려서
서울씨름사랑의 김보미 선수는 아쉽게 8강에서 탈락을 합니다.
네.
그대로 중심을 제압했던 김경수 선수.
노련미가 있군요. 안다리 들어가는 타이밍에 밀어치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김보미 선수는 이제 안다리는